예, 어, 여기까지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또 많이 무더운 관계로 간략하게 바로 천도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천도제 직전은 사장과 함께 금산대 이사장이신 유현 스님과 덕인 스님이 함께 해주실 예정입니다. 이사장님 인사 말씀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그 천도제에 대한 의미를 잠시 간략하게 아, 유현 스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니, 오늘 그 정의구현 사제단 신부님들 왜 미사를 안 드리고 저들 이렇게 무겁게 하십니까? 아까 수녀님께서 아, 인간이 안 되니까 신의 힘을 빌어야 된다고 해서 이때까지 뭐 했냐고 제가 <laughs> 약간 팀박을 주니까 그럼 부처님은 뭐 했냐고 이럽니다. <laughs> 그러나 아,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사대강 사업 때 또 음, 삼보일배 때 같이 참석을 했는데 음, 우리가 못 이루어냈어요. 그렇지만은 어, 정말 이 땅을 빼앗겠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어, 그 정부 때 잘못했구나. 음, 참으로 정말 그 법정 스님께서는 이 사대강과 새만금을 어, 테러라고 단군 음, 이래로 국가적인 테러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가장 슬픈 것은 아무도 반대하지 않았다면 국가는 국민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다행히 그때 사대 종교 우리 문교현 신부님께서도 오셨지만은 또 문정현 신부님 그때 성직자들이 삼보일배 오체투지 한 것에 대해서는 참으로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불교가 천주교가 이 땅에 왔다 하더라도 이 저서 생명을 위해서 어, 땅에 엎드리고 기어간 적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근간의 종교가 정말 큰일을 하지 않았나, 예, 길이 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천도제는 그냥 잠시 우리가 눈으로 봤고 어, 귀로 들었고 또 알고 있기 때문에 무수한 영혼들이 어, 희생당했, 당했잖아요. 그래서 잠시 그 마음을, 그 슬픔을 느끼면서 어, 참여하는 마음으로 지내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잠시 어, 그런 마음으로 어, 함께 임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